돈쭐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이재선 파트너의 포트폴리오 보면서 이야기를 또 나눠봐야겠죠. 많은 분들께서 이재선 파트너는 포트폴리오 종목들 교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내가 따라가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데 이재선 파트너님만의 스타일이 그러신 것 같습니다. 이제 시청자분들께 많은 종목을 많이 많이 설명을 좀 해주려고 하시다 보니까 종목 교체가 좀 잦은데요. 오늘은 또 얼만큼 종목들을 다시 갈아치우시고 위로 올라가실지 먼저 큰 화면으로 이재선 파트너의 포트폴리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재선 파트너님께서 계속해서 끌고 가는 종목은 루닛이죠. 루닛, 제주반도체, 켐트로닉스, 하이젠 R&M, 에이스토리 이렇게 종목들 가지고 계신데요. 여기서 어느 종목 몇 가지를 좀 정리하시고 몇 가지를 끌고 가실 건가요?
네, 시청자분들께는 계속 제가 포트폴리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시고 따라오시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파트너님들이 <laughs> 힘들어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
예, <laughs> 공부하기 어려우신가 봐요.
이 종목이었네? 막 이러시더라고요. <laughs> 네.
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살포시 쉬어가는 의미에서 두 종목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많이 쉬어가시네요.
네네네.
어떤 종목을, 네.
심호흡 좀 해야죠. <laughs>
<laughs> 어떤 종목을 보내주실 결심인가요?
네, 첫 번째로 이제 보내줄 종목은 켐트로닉스 보내줄 건데요. 이 종목 보내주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종목이 나빠서 보내주는 게 아닙니다. 최근에 시장에 뭐 영향력을 직접 뭐 몸으로 받은 종목 중 하나다. 제가 성장 섹터들 다 밀려 내려오는 두들겨 맞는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가져가도 되고요. 뭐 들고 가다 보면 뭐 손절 처리될 수도 있고 한데 그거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저는 지금 시장에서 유리기판주 하나 정도 여러분들이 내년까지 들고 가시면은 최소한으로 잡아도 2배에서 3배 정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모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켐트로닉스가 아니어도 SKC가 됐던 뭐 필옵틱스가 됐던 뭐 YC캠이 됐던 많은 종목들이 있죠.
오.
이런 핵심이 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 정도는 충분히 들고 가도 좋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켐트로닉스 첫 번째 제외 종목 말씀을 드리고요. 뭐 차트는 안 봐도 됩니다. 어차피 그냥 다 흘러내렸으니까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는 제가 이제 그 하이젠 R&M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.
<laughs> 네. 네.
이 종목도 로봇은 들고 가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왜 로봇 종목인데 왜 정리하느냐, 자신 없냐라고 말씀하시면 다른 로봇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
오. 네.
<laughs> 그래서 그런 거지 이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제가 뭐 사실 그 2시 30분에 말로 홈런 끝나고 3시부터 해서 장마감 여러분들께 공개방송 항상 해드리는데 그 구간에서도 로봇주 어떤 종목들 들고 가면 되는지 지금 내려와 있는 종목들, 그리고 강한 종목들 중에서 살짝 쉬고 있는 종목들 중에 아직 한 발 남은 종목들 이렇게 구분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발 남은 종목 마지막 스퍼트 같이 하겠다 하시는 분들 그 종목들로 보시면 되고, 뭐 보통 로보티즈나 이런 종목들, 그리고 뭐 클로봇 이런 종목들 많이 말씀드리고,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몇 종목 말씀드리는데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교체하는 종목을 보시면 좀 더 든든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, 알겠습니다. 파트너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교체하실 종목은 조금 이따 들어보고 이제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우리가 이제 보면 좋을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러면은 루닛은 계속 함께 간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셨는데 맞아요.
네, 반려 종목이네요.
네, <laughs> 제가 뭐 저는 아마 이 코너 끝날 때까지 와일드카드는 아마 안 쓸 것 같은데요.
<laughs> 네.
네, 뭐 그런 룰의 규격에 왜 이런 거는 저는 없습니다.
오.
주식할 때는 항상 딱 원칙대로 뭐 만약에 15% 원칙이다 하면은 그냥 손절 처리 깔끔하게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올라갈 때도 그럼 다시 재편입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원칙을 여러분들이 지키면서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고요. 루닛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최근에 뭐 실적 얘기하면서 뭐 자금에 대한 뭐 이런 기사 나오고 하면서 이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이게 이미 알려진 사실이고 제가 이 종목을 편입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수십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. 이게 적자폭이 앞으로 당분간 확대될 거고 해외에 영업해야 되고 볼파라 인수한 다음에 그 모멘텀을 가지고 이제 매출을 늘려나갈 거고 외형 성장 이후에 전환이 되는 기업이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고, 여러분들이 매매하기에는 중간중간 그래서 이렇게 흔드는 과정이 나온다라고 매매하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알고 계시던 사실일 것 같고, 대신 그래서 좀 안정적인 거 보려면 뷰노 보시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고도 설명드렸으니까 대체 종목까지도 항상 말씀을 드려왔습니다. 그래서 루닛 때문에 억울하게 뷰노가 내려왔었는데 그런 종목으로 대체하셔도 되고, 저는 루닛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이 마이너스 15% 손절 처리가 되더라도 공개방송이나 이런 교육을 계속 이어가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만약에 보유하신 분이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그 리뷰해드리는 거 계속 꾸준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걱정이 전혀 필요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.
알겠습니다. 루닛은 그렇게 이제 걱정할 필요 없는 종목으로 보셨는데 다음 종목은 어떻게 보세요?
네. 제주반도체는 사실은
오늘 좀 하락이 좀 크게 나왔잖아요. 네.
갈 거냐 밀렸다 갈 거냐 <laughs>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나쁘지 않았는데 이거 시장 영향력 때문에 밀린 거라 뭐 딱히 뭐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려도 이건 어차피 올라갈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시장 영향력 그런 부분은 여러분 신경 안 쓰셔도 문제없이 이겨낼 종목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면 이 종목도 최소 50%에서 100% 이상 정도 수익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 편하게 보세요. 지금 시장이 흔들릴 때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러면 다음은 사실 포트폴리오 내에서는 켐트로닉스였는데 켐트로닉스도 이제 보내주기 전에 한번 쭉 말씀을 주시면은 어떻게 좀 보세요.
네.
어쨌든 뭐 이제 2배, 3배 분명 갈 수 있고 유리기판 하나쯤은 넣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요 정도로만 그냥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까요?
네. 네. 네, 켐트로닉스 하이젠 RNM은 그냥 들고 가셔도 되고 <laughs> 제가 계속 리뷰해드리니까.
네. 마음 푸근히 먹고.
네네네. 루닛은 좀 걱정하실 수 있어서 제가 길게 말씀드린 거고 <laughs> 다른 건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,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 간단하게 첨언 드리면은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 여러분들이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보셔도 되고 계속 말씀드린 반바지봇 이 4개 섹터 그리고 조방원 2, 2차 전지까지 껴서 이렇게 8개 섹터 보시면서 K컬처 쪽 하나 정도는 이제 슬슬 볼만하다.
알겠습니다. 그럼 네. 네.
그래서 엔터콘텐츠 쪽이 가장 무난하지 않겠느냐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리고 미중 이제 뭐 무역 갈등도 조금 해소되고 하면서 우리 관세 협상도 끝났다라고 하면은 뭐 팩트시트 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화장품주 중에도 눌려있던 종목들 그리고 글로벌 시장으로 미국 시장으로 좀 멀리 뻗어나가는 뭐 실리콘투부터 시작해서 이런 종목도 좀 움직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top pick은 엔터콘텐츠부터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루닛하고 에이스토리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여러분들이 어지럽다고 <laughs> 하시니까 손절당하지 않으면은 두 종목은 계속 고정으로 놓고 나머지 세 종목을 좀 돌려서 말씀드리고 손절당하면 다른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오. 알겠습니다. 반려주식 두 종목 생겼네요. 루닛과 <laughs> 에이스토리는 끝까지 가지고 갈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럼 이제 두 종목 교체하실 종목도 한번 들어보고 가격 전략까지 말씀 좀 들어봐야겠죠. 어떤 종목으로 교체하실 건가요?
네, 첫 번째 종목은 다시 돌아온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네.
네.
너무 크게 웃었죠. 아니, 이제 금덩어리라고 주태영 파트너님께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다시금 돌아온, 왜 이렇게 반가운지.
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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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 종목 제외하면서 지금 출발하고 있고 계속 갈 건데 목표치까지 들고 가세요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목표치를 달성을 했어요. 50만 원을. 예, 그래서 목표치에서 저항받고 쉬는 구간인데 여러분 재매수 타이밍 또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제가 그거 알려드리려고 하이젠 RM은 그냥 들어가도 되는, 들고 가도 되는데 이 종목 교체할 타이밍입니다. 그리고 그동안 차익 실현하고 기다리시던 분들 지금 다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여러분들께 뭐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. 뭐 50만 원 달성 후에 재편입이니까 뭐 나쁘지 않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뭐 D&D 파마텍도 그렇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보내준 다음에도 제가 리뷰해드린 내용 그대로 달성이 되면은 다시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들고 가셔도 된다.
네.
제가 포트에서 제외하는 거는 그 매주 이제 여러분들이 볼만한 종목들, 그 볼만한 위치에서 어떤 종목을 해드릴지 소개해드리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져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볼 때는 트렌드, 뭐 이슈, 뭐 그리고 차트 수급 다 완벽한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너무 예쁜 종목입니다.
너무 예쁜 종목. 약간 애정 가득하게 말씀을 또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종목은 어떤 종목 편입하실 건가요?
다음 종목은 신흥 SEC. 네.
오, 왜요?
2차 전지주를 편입하고 싶은데 누군가가 다 가져가가지고.
네. <laughs> 아, 남은 거 찾아보니까.
<laughs> 예, 해서 왜냐면은 저도 소재 섹터를 할 필요, 소재를 4개나 갖고 계시고 한데, 그리고 이제 뭐 한 파트너님께서도 지금 2차 전지 관련주를 들고 계시고 하니까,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볼만한 섹터 중에서, 볼만한 종목 중에서 이쪽하고 조금 관련 없는 배터리 팩 케이스 쪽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지금 뭐 ESS 쪽으로 이제 뭐 시장이 전환되고 있잖아요. 전기차 chasm을 이겨나가고 있는데 신흥 SEC가 이번에 전기차 chasm을 이겨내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ESS 시장이 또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미 잘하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뭐 이런 뭐 백업 유닛 쪽이나 아니면 ES 쪽이나 이쪽으로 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토대는 이미 마련이 돼 있다라고 보면은 제가 볼 때 이 두 종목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60만 원까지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그냥 끌고 가면서 쭉 보시면서 지난번에 50만 원이었으면은 목표키를 조금 더 올리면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신흥 SEC 같은 경우는 오히려 뭐 조금 쉬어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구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5,000원 흔들기 구간 내려왔는데 뭐 아래로 내려가도 좋고 하니까 모아간다 생각하시고 7,500원 그리고 10,000원 이렇게 2,500원씩 올리면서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충분히 큰 수익 올릴 수 있고 내년까지 보면 이거는 3배 이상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는 종목이에요.
네.
그래서 제가 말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2차 전지 로봇 하나씩 꼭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실천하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편입을 했으니까 소재주는 이제 주태영 파트너 <laughs> 보시고요.
네.
그 외의 종목들 보실 때는 이제 함진희 파트너 보시고 그리고 여기에 소개 안 된 종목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은 제가 계속 소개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보스원 시간 재밌게 보시면서 종목들도 공부해 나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우리 파트너님께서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신규 편입 종목들 두 가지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뺐다 넣었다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을 전부 위해서라는 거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. 이재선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종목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많은 종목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새롭게 다시 편성된 포트폴리오 큰 화면으로 만나보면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띄워주시면 바로 보도록 할게요. 루니, 제주반도체, 에이스토리, 레인보우 로보틱스, 신흥 SEC 이렇게 종목들 새로 편입이 되게 됐습니다. 앞으로 또 어떤 흐름을 보여주게 될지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